안녕하세요, 궁금이 여러분. 탐구르르 라이브 4월 에디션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는데, 로지님, 승현 작가님 안녕하세요. 공유해 주시는 정보들로 많은 걸 배우고 영향을 받고 있는 구독자 중 한 명입니다. 저도 이제 좋은 정보를 많이 제공하기 위해서 매일 머리를 이렇게 쭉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선택을 한 책은 말콤 글래드웰의 신간인 티핑 포인트의 설계자들, The Revenge of the Tipping Point라는 책이에요. 티핑 포인트의 설계자들은 말콤 글래드웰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로 만든 책인 티핑 포인트의 후속작이죠. 티핑 포인트는 기본적으로는 마케팅 교본 같은 느낌이었어요. 이제 2000년대 초반에 이 바이럴이라는 현상을 통해서 순식간에 소문이 퍼져나가고 유행이 바뀌는 트렌드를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일을 성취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티핑 포인트였죠. 그리고 이제 벤처계에서 tipping point를 달성해야 된다. 어플을 쓰는 사람의 숫자가 뭐 100만 명이지만 이게 200만 명으로 늘면 뭐 tipping point가 돼서 그때부터 눈덩이처럼 불어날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마케팅 전문가들이 많이 쓰던 단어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말콤 글래드웰이 이제 25주년 개정판을 원래 낼라 그랬대요, 티핑 포인트. 근데 25년이 지난 다음에 티핑 포인트를 읽어보니까 참 나이브했다. tipping point라는 현상을 통해서 세상이 이렇게 마냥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tipping point의 어두운 면을 많이 경험하고 있는 우리들한테 대세가 확확 바뀌는 이런 세상의 원리를 설명해주기 위한 책을 썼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이 유행이 전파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티핑 포인트 오리지널과 티핑 포인트의 설계자들의 차이가 드러나는데, 오리지널 티핑 포인트에서는 globally 유행이 퍼져나가는 패턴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글로벌한 트렌드에 따라서 우리가 입고 있는 패션, 우리가 좋아하는 헤어스타일 어느 정도 글로벌 스타일에 맞춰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티핑 포인트가 글로벌하게 퍼져나가는 트렌드에 집중을 했다면 티핑 포인트의 설계자들은 보는 것과 좀 다를 수 있다는 얘기를 해요. 겉으로 볼 때는 우리의 패션이라든지 헤어스타일이라든지 좋아하는 음악 스타일 이런 게 통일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유행이 번지는데 한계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오버핏 패션이라든지 old money look, 세계적인 패션 키워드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단어 자체는 세계적으로 퍼져나가요. 우리나라도 오버핏 패션이 있고 workwear 패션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한국 사람들이 workwear를 어떻게 소화하는지, 그리고 미국인들이 workwear를 어떻게 소화하는지를 보면은 굉장히 다르게 소화를 해요. 똑같은 workwear 유행이 번지는데도 한국에서 번지는 패턴은 한국인들이 보는 연예인, 한국인들이 팔로우하는 인플루언서들, 그리고 한국인들의 가치관, 우리는 단정하고 깨끗한 걸 좋아하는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 안에서 유행이 퍼지고, 미국인들은 어떤 거칠고 터프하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그 사람들이 동경하는 연예인들이 입는 스타일, 이걸 가지고 퍼지기 때문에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해석되는 방법이 굉장히 다르고 지역적으로, 인종적으로도 여러 면에서 경계가 있다. 그래서 글로벌 유행이 사실은 하나의 유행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큰 트렌드 안에서 여러 가지 소용돌이 같은 것들이 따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유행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 유행은 뭐냐면은 1980년대, 1990년대 은행 강도 유행에 대한 얘기예요.
1980년대에 많은 LA와 뉴욕의 청년들이 성공한 은행 강도의 강도 스타일을 보면서 그 사람의 옷차림, 그 사람이 강도를 할 때 말하는 멘트 이런 것까지 신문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는 유행이 있었대요. 그래서 1980년대부터 은행 강도 유행이 엄청나게 늘기 시작해서 1990년대 중반까지 미국의 일종의 유행 강도 사회 문제가 심각하게 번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되게 놀라웠던 게 뭐냐면은 LA에서 이 은행 강도질을 하는 애들의 범죄 스타일과 뉴욕에서 은행 강도질을 하는 애들의 범죄 스타일을 보니까 되게 다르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찾아보니까 입소문을 듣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누가 대박 났대, 누가 은행 털어가지고 어디 해외로 도주했는데 아직도 못 잡았대 이런 소문이 도는데 그 소문이 동네에서 돌다 보니까 어떤 사람에 대한 소문이 가장 많이 돌았는지가 다르더라는 거예요. 서로 그러니까 텔레비전을 통해서 LA에서 이런 사건이 났다 미디어로는 알고 있었어도 결국은 로컬에서 일어난 일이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보험 사기 유형에도 <laughs> 유행이 있다라고 하는데 보험 사기가 마이애미에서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대요. 마이애미가 옛날부터 노인분들이 많이 사시다 보니까 그분들이 헬스 클리닉을 만들어 놓고 노인분한테 일부러 자기가 다쳤다고 얘기를 하라 그래서 굉장히 비싼 처방을 받도록 하고 그거를 국가에다가 의료보험 청구를 한 다음에 사기 업체랑 나눠 먹는 그런 유형의 범죄가 입소문을 타고 유행을 한 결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Local Area Variation이라는 표현으로 불러요. 말콤 글래드웰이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옛날에 자기가 읽었던 논문 중에 의사들도 어느 동네에 사는지에 따라서 처방을 되게 다르게 내린다라는 연구를 읽은 적이 있대요. 근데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그 당시 특히 이 연구가 진행됐을 때인 1960년대 70년대는 미국의 의대가 그렇게 많지 않았대요. 그래서 비슷한 의대를 나온 사람들이었고 같은 교과서를 가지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배운 게 똑같으니까 같은 방식으로 의료 행위를 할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 간 지역의 평균과 더 비슷한 의료 행위를 하더라 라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이게 미국의 버몬트주예요. 이제 여기가 뉴욕이고요. 예, 여기가 뉴햄프셔주입니다. 그리고 이 위쪽은 캐나다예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요 지역하고 요 지역을 비교하고 요 지역하고 요 지역을 비교하고 대체로 한 15km밖에 안 떨어져 있는 지역을 비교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tonsillectomy라고 했어요. 이게 편도선 제거 수술이에요. 편도선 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의사 선생님들도 있고 편도선 떼는 게 오히려 더 부작용이 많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의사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견해가 다를 수가 있는 거겠죠. 근데 이 견해가 얼마나 다르냐 하면 13번을 했는데 제일 높은 데를 보면은 151건을 했다. 그럼 아 인구 차이 아니야? 인구 차이 아닙니다. 10,000명당 몇 명을 했는지예요. 이게 거의 몇 배 차이예요. 거의 10배 차이가 넘어요. 그리고 또 하나 지역적 편차가 굉장히 큰 게 자궁 적출술 보면은 여기는 20이고 여기는 60입니다. 3배 차이 나요. 순복이와 나님이 소득의 차이인가? 라고 말씀을 하셨고 애니님은 한 선생님이 너무 잘해서 그 수술만 하시나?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20년 동안 딴 지역에서 수술을 했던 분들도 어떤 새로운 동네 가서 그 동네 의료진과 같이 교류를 하다 보면은 갑자기 그분도 의료를 하는 스타일이 굉장히 짧은 시간 만에 바뀐다는 거예요. 지역적 편차 평균에 맞춰지는 시간이 1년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느냐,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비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 하늘에서 이렇게 비가 떨어지죠.
여기는 이런 종류의 나무가 산다고 칩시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런 종류의 나무가 산다고 칠게요. 똑같이 비가 왔어요. 기후가 똑같은 지역에도 요 두 지역의 땅에서 아래에서 뭐가 자라는지를 보면 이 위에 있는 나무가 뭐냐에 따라서 아래에 자라는 식물의 생태계가 다르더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생태학자들은 이걸 갖다가 캐노피라고 부르죠. 문화에도 이 캐노피와 비슷한 게 있지 않나라는 게 말콤 글래드웰의 주 포인트예요, 이 책에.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overstory라고 부릅니다. 이 overstory를 저는 어떤 때 경험을 했냐면은 제니 씨가 LA에서 공연을 했을 때 이 의상이 화제가 됐습니다. 한국에서. 제니 씨의 의상을 보고 아, 과하다. 아무리 해외에서 공연을 한다고 저렇게까지 입을 거 있냐. 그렇게 보기 좋지 않다. 이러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관념, 즉 의상의 노출 정도에 민감하다는 overstory를 통해서 한국 사람들의 관념 속으로 스토리가 떨어지면은 우리는 저 옷을 보고 아, 예쁘다, 파격적이다, 멋있다, 제니의 개성을 어떻게 반영했다라기보다는 이게 노출이 과한가 아닌가라는 프레임으로 이 스토리를 읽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똑같은 우리가 미디어에서 같은 걸 보고 있지만 우리의 정서 안으로 그게 흡수되는 그 중간에 필터, 이 overstory라는 필터가 있기 때문에 지역마다 그걸 받아들이는 방식이 다르고 그 받아들인 것이 어떻게 해석되고 발현되는지에 따라서 local area variation, 지역적 편차라는 것이 만들어진다. 아, 페니 드레드풀님, 제가 이 얘기를 바로 다음에 하려고 그랬는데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윌 스미스가 크리스 락을 때렸어요. 크리스 락이 윌 스미스에 대해서 좀 선 넘는 농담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기에 대한 농담에 대해서 깔깔 웃는 사람 보면은 아, 저 사람 역시 좀 쿨하네, 칠하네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지는 문화가 있다 보니까 얼마 전에 제가 또 우연히 인스타그램에서 크리스 락이 윌 스미스한테 맞았을 때 느낌을 코미디로 희화한 영상을 봤거든요. 미국인들이 단 댓글들을 보니까 야, 역시 크리스 락이 한수위다, 크리스 락 리스펙다 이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 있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선을 넘는 사람을 보고 저 사람이 잘못했어, 이게 우리의 overstory라면 미국 사람들은 쿨하게 받아들이지 못했어, 이게 overstory이기 때문에 미디어에서 똑같은 거를 보고도 반응이 되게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글로벌 트렌드의 시대에 살면서도 얼마나 이 overstory가 지역적 편차를 만들어내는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웬디팬님이 말 한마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단지 미국의 주류 의견과 한국의 주류 의견이 어떻게 달랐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윌 스미스가 잘못했다거나 크리스 락은 무조건 옳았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overstory를 그럼 누가 컨트롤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사회나 이 overstory는 주류 정서가 만들어낸다는 건 우리 모두 동의할 거예요. 그럼 주류 의견이라는 게 이제 몇 프로가 동의해야 주류 의견이냐? 주류와 비주류의 경계가 정확하게 80%가 뭐를 믿고 20%가 반대를 하면은 80%의 정서가 전 사회에 깔리게 되는데 22%, 23% 이때도 이렇게 딱히 변화가 없다가 갑자기 어떤 주류 의견이 25%가 되면은 얘네 의견도 있네? 그러면서 일부 사람들이 반대를 한다가 아니라 사회 의견이 나뉘었다. 이렇게 완전히 인식이 바뀌게 되는 그게 25%라고 얘기를 해요. 이걸 어떻게 구체적인 숫자로 도출을 했냐? 저는 이게 되게 신기했어요. 사람 두 명을 이렇게 짝을 매깁니다. 그래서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두 사람한테 어떤 제3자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B라는 사람한테 물어보는데 너는 A가 봤을 때 C의 이름이 뭐라고 할 거라고 생각해? 에잉 나왔죠? 예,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B한테 A는 저 사람의 이름이 뭐라고 할까? 그리고 A한테는 거꾸로 B는 저 사람의 이름이 뭐라고 할까? 라고 한 다음에 끝에 가가지고 서로 뭐라고 했는지는 안 알려주고 yes인지 no인지만 알려줘요. 근데 이게 이제 실험을 한 번 하면은 의미가 없는 실험인데 이걸 갖다가 사람이 한 100명이 있습니다. 이 실험을 이렇게 짝을 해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하면서 엄청 많이 반복을 하다 보면은 갑자기 모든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똑같은 이름을 대기 시작한대요. 그러면서 저 사람 이름은 밥이에요. 이게 되게 놀라운 사회적인 유행이 어떻게 번지나에 대한 현상이에요. 특히 같은 나라 사람들끼리 모여있을 때는 상당히 빨리 저 사람은 밥이에요 라고 100% 동의가 일어나기 시작한대요. 되게 무섭죠? 그런데 이제 이 사회 실험에 트위스트가 있어요. 한 명을 일부러 집어넣어요. 모든 사람이 밥이라고 할 때쯤 한 명을 집어넣어서 이 사람한테 이상한 이름을 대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실험을 한다면 미국 이름이 아닌 피에르 이런 이름을 대라는 사람 한 명을 집어넣어요. 여기서 이제 뭘 실험을 했냐면은 이런 사람 몇 명을 집어넣어야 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대열이 흐트러지다를 실험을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근데 100명 전체에서 22명일 때까지도 나머지 78명은 밥이야. 24명을 집어넣어도 나머지 76명은 밥이에요. 근데 25명이 넘는 순간 25%는 다 똑같이 피에르라고 하고 있으면 갑자기 밥이라는 대열이 흐트러지기 시작하더니 놀랍게도 이 실험을 계속하다 보면은 모든 사람이 다 밥에서 피에르로 옮겨간대요. 이게 대세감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년, 내후년, 5년 후에 있을 역사적 변화를 감지하지 못하는 이유가 대부분의 경우에 이런 변화들이 22%에서 25%로 갔을 때 일어나는데 22%가 있을 때만 해도 에이 저런 똘끼 있는 사람들이 주류가 된다는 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을 하다가 3, 4, 5 하는 순간 갑자기 빵 터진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주류들은 어떤 심리가 있느냐? 이 주류들은 25%의 비주류가 생기면 자기네들이 주도권을 잃는다는 걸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냥 본능적으로 안 돼요. 인간이기 때문에. 비주류의 퍼센테이지가 20%를 넘어가기 시작해서 25%에 도달이 하게 되면 그때 가장 강력한 비주류에 대한 탄압과 차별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해요. 미국의 동네들을 보면은 뭐 이렇게 길이 하나 있고 대체로 단독주택들이 쭉 있는 이런 형태를 하고 있잖아요. 1950년대 60년대까지는 백인 지역과 흑인 지역이 완전히 나눠져 있고 주로 흑인 지역이 낙후되어 있었던 Segregation이라고 하는 현상이 있었는데, 여기 이제 백인들이 살고 있는 동네인데 한 흑인 가정이 이 집으로 이제 이사를 가요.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한 명이 이사를 왔을 때는 퍼센테이지가 25% 이하기 때문에 주류 백인들이 흑인들한테 너 이 동네 분위기 망치지 마라는 식의 압박을 넣는 경우가 되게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20% 이하일 때는 주류들이 위협감은 느끼지 않는데 대신 주류들이 너네 우리 문화 망치지 말고 우리가 하는 대로 해 라고 할 수 있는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받아는 주지만 엄청난 압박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숫자가 늘기 시작해가지고 25%가 되면 더 이상 아까 그 원리 때문에 내가 압박을 줄 수 있는 위치가 아니게 돼요. 그런 순간 1950년대 60년대 백인들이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했는데, 인종차별 단체를 만들어가지고 흑인들 집에다 불을 지르거나 가족을 때리거나 그래가지고 공포에 질려서 흑인들을 쫓아내려고 하는 lynching이라는 것도 되게 많이 벌어졌었고, 우리 옛날 분위기를 유지를 못할 것 같으니까 우리 다 이사 나갑시다 라고 하는 화이트 플라이트라는 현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흑인들이 모여 사는 가난한 동네들을 보면 대도시에 60년대에 보면은 그게 되게 부자 동네였던 경우가 많대요. 근데 왜 그렇게 됐냐? 흑인들이 25%를 넘으니까 백인들이 다 도망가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부동산 값이 땅으로 떨어지겠죠. 75%가 한꺼번에 집을 내놓으니까. 그러면 부동산 값이 땅으로 떨어지니까 경제력이 조금 더 낮은 흑인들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동네 전체의 집값이 떨어지고 세금이 안 걷히고 인프라가 무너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서 이너 시티라고 그러죠. 도시 중심부가 굉장히 낙후된 지역으로 변하는 이런 과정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포인트를 25%를 뭐라고 불렀냐면은 지렛대가 무너지는 지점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지렛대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무거운 게 있고 여기가 가벼운 게 있죠. 지렛대의 원리에 의해서 무거운 걸 자꾸 이렇게 오른쪽으로 조금씩 올리다 보면 어느 지점에서 얘가 톡 하고 오른쪽으로 넘어집니다. 톡 하고 반대쪽으로 뭔가 이렇게 톡 넘어가는 걸 영어로 tip over라고 하죠. 그래서 얘네들도 흑인들의 비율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다가 갑자기 넘어지는 요 포인트가 있다라는 거를 the tip point라고 불렀대요. 그게 말콤 글래드웰의 첫 번째 책인 티핑 포인트의 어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주류가 자기네들이 원하는 어떤 가치관과 라이프 스타일을 보존하기 위해서 75% 이하로 소수자들을 억누르는 데 성공했어요. 그러면은 주류들은 행복이 올라가느냐? 그렇지 않다. 소수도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지만 주류도 너무 주류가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는 사회에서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주류 의견이 굉장히 강한 사회고 뭐 인종도 같고 언어도 같고 이런 사회다 보니까 이 말콤 글래드웰이 말하는 문제에 직격탄으로 맞고 있다는 거를 나중에 깨달았어요. 청소년 자살 문제라든지 뭐 우울증, 분노 이런 것들이 말콤 글래드웰이 모노컬처라고 부르는 주류가 명확한 사회의 문제다라는 걸 깨닫게 됐는데, 옛날에 유럽에서 gardening을 해서 야채를 먹는 분들은 한 텃밭에 생태계를 조성해서 여러 품종을 같이 키웠대요. 예를 들어서 제가 토마토를 키운다 그러면 토마토만 키우는 게 아니라 토마토 근처에다가 바질을 이렇게 심어가지고 병충해를 막고 그 위에다가 포도를 심어가지고 햇빛을 막아서 토마토를 보호한다든지 상호작용을 하도록 지었는데, 이게 땅에도 좋고 사람에게도 좋고 작물에게도 좋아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노동비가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기계 재배를 하기 시작하면서 다 밀어버리고 쫙 옥수수만 막 몇만 헥타르를 심어가지고 대형 기계로 수확을 하는 그런 농경으로 바뀌게 됐고, Agriculture, 뭔가를 심어서 키운다라고 농경, 농작이라는 단어와 모노, 한 가지 작물이라는 걸 합쳐가지고 모노컬처라고 부르죠. 자, 그래서 모노컬처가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나라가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 나라에 밀이 있어요. 근데 밀이 이 동네 기후에서는 M1이라는 품종이 제일 수확률도 좋고 수익성도 좋아요. 그래서 나라 전체에 M1이라는 품종만 쫙 심어놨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공업화가 덜 된 나라예요. 그래서 여기는 M1 품종도 있지만 M2 품종도 있고 M3 품종도 있고 M4 품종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M1 품종이 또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단일 품종이 이제 뭐가 문제냐? 자, 여기 병충해가 들어가요. 병충해가 M1을 공격하는 병균이에요. 이 M1을 공격하는 병균이 여기 들어가면은 숙주가 너무 많아. 미친 듯이 퍼져가지고 전멸해버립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실제로 많이 보고 있는 것들이죠. 뭐 예를 들어서 바나나가 옛날엔 품종이 되게 다양했었는데 점점 대기업들이 바나나를 재배하기 시작하면서 전 세계에 있는 품종이 다 통일되면서 어떤 병충해가 바나나를 공격하기 시작하니까 와, 이거 전 세계로 퍼지면 우리 바나나 못 먹을지도 모른다, 뭐 이런 기사 본 적 있죠. 이런 게 모노컬처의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M1을 공격하는 병충해가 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얘는 죽었어요. 근데 얘가 여기나 여기로 뛰려고 하다 보니까 얘네는 다른 품종이어가지고 여기 얘는 면역력이 있어. 그럼 여기서 끝나버려요. 심지어는 여기로도 전염이 안 돼. 요 가운데 요거를 통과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모노컬처의 가장 큰 해악은 병충해에 약하다는 거고. 그러면 현대 사회는 이걸 어떻게 해결했죠? 농약을 퍼붓는 걸로 해결했죠. 근데 이게 이제 문화로 보면 어떤 게 있냐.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처럼 학업이 최고야라는 문화가 있어요. 공부가 최고야라는 어떤 사고방식을 M1이라고 칩시다. 근데 어떤 병충해가 들어가요. 그게 뭐냐면 어떤 애가 아, 나는 이번에 100점 맞을 줄 알았는데 93점 맞아가지고 우울해. 그러면은 옆에 있는 애가 얘는 93점을 맞아도 우울한데 그럼 나는 85점 맞았어. 그럼 난 더 우울해야 돼? 얘는 85점 맞았는데 나는 70점 맞았어. 그럼 나는 죽어야겠네. 이렇게 되면서 우울과 자살 이런 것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번지는데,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얘는 공부가 중요한 애요. 근데 얘는 노는 게 중요한 애야. 그리고 얘는 그냥 낙천적이어가지고 그냥 미래는 어떻게 되는지 상관없는 애야. 그리고 얘는 그냥 노래 부르고 춤추고 아이돌 되려고 하는 애예요. 그럼 얘가 93점 돼가지고 나는 우울해 죽겠어 라고 얘기를 하면은 옆에 면역력이 있다는 거예요. 야, 공부 가지고 뭘 그래. 야, 안 죽어 안 죽어. 야, 노래방이나 가자. 이러면서 얘가 극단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미국의 가장 좋은 학군에서 자살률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 자살률이 10년 동안 심리학자들이 오고 뭘 하고 해가지고 고치려 그래도 고쳐지지가 않더라. 왜 그게 고쳐지지가 않는지를 보니까 똑같은 이유로 우울에 빠져가지고 그 우울이 전파되는 이런 환경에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나 공부 못해서 우울해 할 때 야, 됐어 됐어, 코노 가가지고 노래 부르고 떡볶이나 먹자 해주는 친구가 없는 데서 자라기 때문에 학업이 시원치 않은 애 하나가 우울에 걸리면 그 우울이 무서운 속도로 퍼져가지고 걷잡을 수가 없게 된다. 제가 이거를 딱 읽는 순간 야, 우리나라는 전체가 이거다. 우리가 탐구생활에서 자주 말했던 한국 사람의 분노, 우울 이런 문제가 왜 그렇게 심각하고 그렇게 정부에서 노력을 해도 안 잡히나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는 어떤 면에서는 말콤 글래드웰이 연구한 학군지의 국가 레벨의 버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주류들도 이렇게 모노컬처 때문에 압박을 느끼는데 비주류가 느끼는 압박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토큰 효과라는 압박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게 뭐냐? 어떤 그룹이 있는데 80%가 한 그룹이 있고 빨간색이 예를 들어서 10%고 초록색이 5%고 노란색이 5%다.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떤 사람이 주류와 다르게 행동을 했을 때 25%가 안 넘는 그룹을 주류가 보면은 쟤네들을 개인으로 인정을 안 하고 어떤 그룹의 상징으로 본대요. 그래 내가 뭔 말인지 계속 생각을 해보다가 옛날에 우리나라가 훨씬 더 패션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게 다양하지 않을 때 어떤 사람이 머리에다가 염색을 하고 스파이크 달린 가죽 옷을 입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저 사람은 펑크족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마치 그 사람이 다른 부족이나 민족의 멤버인 것처럼 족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런 것처럼 주류에 벗어나는 사람들은 카테고리화를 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니네가 생각하는 그 카테고리에 맞지 않다는 거를 증명하면서 살아야 되는 그 압박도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개인의 스토리가 없어진대요. 애를 안 낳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되게 비극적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의학적인 컨디션 때문에 못 낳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어렸을 때 너무 트라우마를 많이 당해가지고 아 나는 이런 트라우마를 다음 세대에 남기기 싫어 아예 안 낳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의 75% 이하인 사람들은 쟤는 딩크족이야, 요즘 딩크족들은 이래 라는 식으로 레이블을 당하기가 쉽고 거기서 벗어나기가 되게 어렵다. 그래서 결국 인간이 소수가 25%가 넘으면 주도권이 깨지기 때문에 그거를 안 넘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당연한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능일 수도 있지만, 한 문화가 75% 이상을 차지하는 곳에 사는 게 주류에게도 비주류에게도 그렇게 딱히 좋은 건 아니다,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책이었어요. 자, 오늘 그 인사이트 섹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책 내용을 읽은 다음에 좀 쉬어가는 시간으로, 나라마다 over story가 다르기 때문에 그 나라 사람들은 받아들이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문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 네 가지 문화 중에서 가장 견디기 힘든 게 뭘까? 자, 얼마 전에 한국인들 사이에 유행한 짤, 스웨덴에 갔더니 친구 집에서 머무르는데 자기만 밥을 안 줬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1. 집 주인은 식사하면서 손님에게는 밥 안 주는 스웨덴에 살 수 있냐? 2. 열차 시간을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인도. 8시간씩 연착한다고 했지만 차라리 8시간을 매번 연착하면 괜찮죠. 8시간 늦게 가면 되니까. 근데 가끔씩 바로 뜨기도 하고 30분 있다 뜨기도 하고, 그래서 기차 뜨는 시간을 절대로 예측할 수 없는 인도. 그 다음에 내가 심지어는 뷔페식이라 가지고 밥을 갖다 먹었는데 결제를 하니까 18%, 20%, 22% 중에 얼마나 팁을 드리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미국. 신용카드 안 받습니다. 아니면 신용카드로 내시려면 20만 원 이상 쓰셔야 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일본. 와, 안 봐도 미국 아니면 인도겠는걸? 어렵지 않은데요. 조경옥님, 밥은 좀...
저는 아날로그 취향이라 카드 없이도 살 수 있겠어요. 근데 저도 아날로그 취향이긴 한데 이게 또 막상 동전 거슬리면은 막 주머니 안에서 짤랑거리고 이런 거 매우 성가시더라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역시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죠. <laughs> 우리나라는 지하철도 몇 분이 정확하게 남았는지 항상 보여주고 심지어 버스가 몇 분 남았는지까지 보여주는 나라인데다가 우리나라가 제일 제가 생각할 때 하드코어인 건 뭐냐면은 원래 파란불만 몇 초 남았는지 보여주다가 요즘은 빨간불도 <laughs> 몇 초 남았는지 보여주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정확하게 몇 시에 뭐가 시작할지를 모르면은 살기 어려운 성격을 가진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SNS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 그러면은 뭘 포기할 거냐? 1. 유튜브. 유튜브는 포기하지 마세요. 조승연의 탐구생활 라이브 봐야 되니까. 그 다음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중에서 하나를 당장 지워야 돼요. 계정까지 없애야 됩니다. 데스크탑으로도 못 봐. 잘가 틱톡. 틱톡은 이미 안함, 정신없음. 이미 유튜브 말고 다 안 하는데. 자, 보겠습니다. 놀랍게도 유튜브를 포기한다는 분은 없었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이 역시 생활 속에 깊이 들어와 있구나. 그래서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가 0%, 5%고 틱톡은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나라 자체가 침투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틱톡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원래 틱톡을 넣을까 카카오톡을 넣을까 했는데 카카오톡을 넣었어야 됐어. 그래야 조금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연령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우리가 연령대를 딱 분석을 해보면은 아무래도 30대 초중반 분들이 제일 많고요. 그다음에 20대 중반 분들까지가 이렇게 좀 메인 그룹이고, 그 다음에 40대 딱 제 나이 바로 아래까지가 가장 많이 보는 채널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인터뷰의 풀 버전은 연대와 마찬가지로 멤버십 가입하시면 볼 수 있고요. 우리 라이브 풀 버전도 멤버십 전에 올라갈 예정이니까 멤버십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일단 이 어떤 선생님과 학생들의 모습이 포스터에서 그려지고 모두 다 똑같은 옷을 입고 굉장히 독특한 이런 이 팔을 이렇게 얹는 독특한 인사법을 하고 있는데, 사회 전염에 대한 영화, 대세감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바로 보여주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이비리그 입학 제도를 보면 약간은 부러워하기도 하고 약간은 의아해하기도 하는 게 왜 특정 스포츠라든지 취미를 가진 학생들을 많이 뽑느냐 해요. 그것은 뭐냐 하면은 이렇게 유복하게 자라서 학교의 학문을 향유하듯이 할 수 없는 학생들의 숫자, 특히 유색인종들 학생들의 숫자를 25% 이하로 유지하려고 그렇게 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